후보자님 모시겠습니다. 예비 후보자님.
반갑습니다. 의창구, 창원 의창구에 나온 하복권이라고 합니다. 저는 유명한 어떤 법관도 아니고 유명한 검사 출신도 아니고 변호사 출신도 아니고 아주 유명한 교수 출신도 아닙니다. 단지 회사에서 일하던 평범하게 일하던 그런 노동자 출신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나왔습니까? 우리가 나온 것은 경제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문재인 씨가 물론 비판하면 또 선거법에 걸릴런지도 모르겠지만 경제가 너무 좋다 했을 때 우리 현장에서 일하던 사람들은 정말 욕이 나왔습니다. 욕이 나왔어요. 일거리가 없어서 하루를 버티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런데도 현실을 모르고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정말 눈물이 났습니다. 가난한 자의 눈에 눈물을 보이게 한 자는 그 자는 반드시 눈에는 피눈물을 흘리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 4.15 총선 때 반드시 그 자의 눈에는 피눈물을 흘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